네, 평화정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평화정공 기업은요, 국내 자동차용 도어 시스템 전문 제작 생산 업체예요. 기본적으로 자동차 부품에 속해 있고요. 도어 시스템 부품 업체 중 동종업계 국내 최고의 경쟁력 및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 당연히 현대 기아차 쪽 출량이 많고요. 꾸준하게 점유율 상승해주고 있어요. 글로벌 완성차 업체로의 매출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, 게다가 최근에 한미FTA 타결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은 업종은 자동차 부품주다. 그 이후로는 여타 업종, 다른 업종은 관세가 철폐되는 시간이 단계별 몇 년 뒤에, 5년 뒤에 이렇게 되는데, 자동차 부품 업종은 즉시 철폐가 돼요. 약 관세 2.5%에서 4% 정도가 즉시 철폐되고, 그로 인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가격 경쟁이 생기고, 그러면 글로벌 시장에서 수출 확대, 매출 확대, 이익 확대를 하다 보면 이 국내 시장에서 일하는 업체인 만큼 경쟁력이 있고 제품에 대한 차별화가 있다면 글로벌 시장에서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업 자체는 매우 좋고요. 성장성도 상당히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. 차트를 보면요. 우선 작년 10월 달에서 12월 달까지 한 2개월 정도 18,000원대에서 20,000원대에서 좀 횡보해 줬어요. 그 다음에 자 움직이다가 야금야금 내려오더니 야금야금 내려오더니 결국에는 15,000원대에서 17,000원대 한 2,000원 분에서 한 4개월, 3개월 정도 횡보를 했죠. 우선은 종목이 줄줄줄 빠지다가 바닥 부분에서 15,000원대에서 3개월 동안 횡보를 해줬다는 얘기는 우선 기본적으로 위에 물량을 밑에서 일정 부분 물량 소화가 일어났다 라고 볼 수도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물량을 봐준 사람들이 주체가 누구냐? 기본적으로 기관, 그 다음에 투신 쪽 이기 <clears throat> 때문에 조금 안정적으로 매매 가능합니다. 이 종목이 최근까지는 그렇게 변동이 큰 종목은 아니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오늘 조금 거래 터져주면서 상승해주는 모습. 지금 전고점 부근인 17,800원 정도를 가뿐하게 뛰어넘으면서 장기 이평선이 240원까지 넘어섰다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최근 수급 좋고요. 차트 전고점 돌파했고 한미FTA 체결 이후 수혜도 예상되기 때문에 이 종목은 현재 박스권 상단 부분까지는 매수 가능합니다. 매수 가능하시고요. <clears throat> 보유하신 분들도 너무 쉽게 팔지 마시고, 오늘 대량 거래 터지면서 좋은 흐름을 움직여줬죠. 한번 올라간 지역에서는요, 거의 뭐 고기도 먹어보는 먹는다고 이 구간에서는 이제 한 2만원대까지는 좀 충분하지 않나. 물론 시간은 걸릴 거예요. 왜? 이 종목 그렇게 변동이 큰 종목은 아니었습니다. 하기 때문에 좀 길게 보시면서 기업 좋다. 수급, 기간 투신이 18,000에서 2만원대 물량을 3개월 동안 소화시켜줬다. 그 다음에 넘는 박스권 상단 돌파는 이건 뭐 그냥 꽁이죠. 기업 좋고 차트 좋고, 여러분들 이 종목 매매하실 때는 조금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, 기업은 좋고 차트 좋고 뭐 좋게 편하게 대응하시면 분명히 수익 연결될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목표가는요, 제가 보기에는 2만원 이상까지 가능해 보여요. 단지 시간이 필요하다. 손절가는 좀 박스권 하단까지는 조금 보시는 편이 좋을 듯 합니다.